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조사론 장별 기출문제 제10장 자료수집방법 1 서베이 설문조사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0장은 매회 한 문제 또는 두 문제가 출제되어지는 영역으로 매년 비슷한 유형과 내용으로 크게 어렵지 않게 출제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에 기출문제를 살펴보더라도 하나의 기출문제를 풀면 그 다음에도 유사한 지문들이 출제되어지고 있구나, 제시되어지고 있구나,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서베이 방법의 장단점, 설문지 작성과 관련해서 매년 빠짐없이 출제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질문의 어구 구성, 질문 문항의 배열 등의 내용도 시험에 종종 출제되어지고 있습니다. 서베이 유형과 관련해서는 우편조사와 면접조사의 장점과 단점을 이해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묻는 문제들이 출제되어지고 있다. 최근 5개년 동안 출제 빈도를 살펴보면 18, 19, 20회 두 문제씩 출제되었고 올해죠. 21회는 한 문제가 출제되어서 매회 5개년 기준으로 매해 평균 1.4 문제가 출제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어떠한 형태의 기출문제가 출제되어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회 때 출제된 문제입니다. 비면접자를 직접 대면하는 면접조사가 우편 설문에 비해 갖는 장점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피면접자를 직접 대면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면접조사이죠. 면접조사와 우편 설문을 비교할 때는 항상 미국에 있는 대상자라고 생각하세요. 미국에 있는 대상자를 면접조사하고 우편조사를 할 때의 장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우편 설문에 비해 갖는 장점이니까 면접조사의 장점을 찾으라는 거예요. 응답자의 익명성 보장 수준이 높다. 면접자라는 것은 뭐예요? 직접 대면해서 보기 때문에 어때요? 익명성 보장이 안 되죠. 그죠? 아닌 것은 했으니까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보충적 자료의 수집이 가능하다. 면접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추가로 질문하고 싶은데 보충적 자료 수집이 가능하겠죠. 대리응답의 방지가 가능하다라는 것은 내 앞에 길동이를 앉혀 있기 때문에 길동이 외에 다른 사람이 대답하는 것을 우리가 예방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높은 응답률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우편 설문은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회수율이 낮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낮은 회수율이 가장 큰 단점인데, 반대로 면접은 직접 우리가 면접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면접한 사람의 뭐예요? 응답은 100%, 거의 99%는 회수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높은 응답률을 기대할 수 있다. 맞고요. 조사 내용에 대한 심층적 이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면접하면서 추가로 질문할 수 있고 더 구체적으로 질문할 수 있으니 심층적 이해가 가능하다. 맞습니다. 다만 응답자의 익명성 보장 수준은 낮죠. 왜냐하면 길동이라는 사람이 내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대상자가 길동이라는 것을 내가 알아요. 그래서 익명성은 보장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단점이 되겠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갖는 장점이 아닌 것은 정답 1번이다. 92%가 정답 1번 찾아주셨습니다. 자, 우리 기출회독 53번 참고해 주시고요. 20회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다음에서 설문조사 결과를 해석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자, 설문조사 결과를 해석해요. 설문조사가 다 끝나고 이제 보고서를 작성할 거예요. 자, 보고서를 작성할 때에 우리가 유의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 기억, 표집 방법이 확률 표집인가 비확률 표집인가를 우리가 보고서 해석할 때 유의해야 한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확률 표집이라는 것은 일반화의 정도가 높아요. 그런데 비확률은 낮아요. 그러면 그것을 해석할 때에 본 설문은 확률 표집 방법을 통해서 설문이 이루어졌다. 따라서 일반화의 정도가 높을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잖아요. 해석은. 그래서 확률인가 비확률인가에 따라서 해석의 정도가 달라질 수가 있다. 표본의 크기는 모집단을 대표하기에 적절한가? 그죠? 표본의 크기가 모집단을 대표하기에 적절하다 그러면 아무래도 본 연구의 일반화의 정도가 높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일반화의 정도. 그러나 표본의 크기가 모집단을 대표하기에 작다 그러면 본 연구에서는 이렇게 나왔다라고밖에 해석이 안 돼요. 그러나 표본의 크기가 모집단을 대표하기에 적절하다 그러면 그래서 이 지역의 장애인들의 생각은 이렇다라고 좀 더 일반화해서 확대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설문조사는 언제 이루어졌는가? 설문조사가 어떤 우리가 결과를 해석하기 이전에 했다 그러면 예측이고, 설문조사가 결과를 해석한 이유라 그러면 뭐예요? 결과로 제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설문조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해석이냐 이루어진 후의 해석이냐에 따라서 예측적이냐 그리고 결과적이냐 이렇게 해석의 정도가 달라지겠죠. 측정 도구가 신뢰할 만한 것인가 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신뢰할 만한 척도를 사용했다 그러면 본 연구는 뭐 크론바 신뢰도가 몇 점 몇, 뭐 0.75 이상의 높은 신뢰도를 확보한 설문지를 이용해서 척도를 사용했다라고 해석할 때 그러한 것들을 뭐 할 수 있어요? 제시할 수가 있다. 그러나 측정도가 신뢰할 만한 것이 아니라면 신뢰도의 정도를 제시하지 못하거나 또는 신뢰도가 낮다라고 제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제시된 이 모든 것들은 결과를 해석할 때에 상당히 중요한 백 데이터가 된다. 그래서 확률이냐에 따라서 일반화의 정도라든지 그런 대표성, 그죠? 대표성의 정도가 높아질 것이고, 표본의 크기가 모집단을 대표했느냐, 말 그대로 일반화의 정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설문조사가 언제 이루어졌느냐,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하기 이전에 또는 이후에 이루어졌느냐에 따라서 예측이냐 결과적이냐 그렇게 해석의 정도가 달라질 것이고, 측정도구가 신뢰할 만한 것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뭐예요? 그 결과 해석에서 신뢰도를 확보한 척도를 이용했다, 이러한 문구가 들어갈 수 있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의 정도가 달라지겠죠. 그런 의미에서 모든 여기에서 제시된 내용들이 결과를 해석할 때에 우리가 기본 백 데이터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5번 정답률 다소 떨어졌죠. 68% 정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출회독 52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20회 때 출제되었던 기출문제입니다. 자료 수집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질문의 유형과 형태를 결정할 때 조사 대상자의 응답 능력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맞죠? 조사 대상자가 예를 들어서 저같이 영어를 하나도 모르는데 질문의 유형과 형태를 뭐예요? 영어를 구사해야 되거나 아니면 질문의 어떤 패턴들을 좀 이해해야 되는 그러한 형태로 제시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사 대상자의 응답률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조사 대상자의 응답 능력들을 항상 고려해야 됩니다. 내가 작성하는 이 설문지가 누구가 이 설문지의 응답자인가를 고려하면서 설문지를 구성해야 되겠죠. 설문 문항 작성 시 이중 질문은 넣어야 한다 그랬는데 이중 질문은 단호합니다. 피한다입니다. 기억합시다. 이중 질문은 피한다. 왜 피하느냐? 이중 질문은 하나의 질문에 두 가지를 또는 세 가지를 동시에 묻는 거죠. 그랬을 때의 응답자는 A는 맞는데 B가 맞지 않아. 그러면 이것을 그 보기에서 그것을 찾아서 체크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죠. 또 완벽하게 보기를 구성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일 차원의 설문 문항을 일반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그 때문이죠. 그래서 단일 차원의 설문지, 즉 이중 질문은 피한다가 맞습니다. 넣어야 한다, 잘못되어 있죠.
그러면 정답은 여기 1번일 것이고요. 비참여 관찰법은 연구자가 관찰 대상과 상호작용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비참여 관찰이라는 것은 내가 참여하지 않고 관찰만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상자들은 본인이 조사 대상자인지 아닌지 조차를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관찰 대상과 상호작용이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호작용이 유지가 안 돼. 상호작용이 없죠. 상호작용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관찰자가 비참여 관찰이기 때문에 관찰 대상은 자기가 관찰받고 있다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중요하다가 아니라 없다. 설문지에서 질문 순서는 무작위 배치를 원칙으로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무작위가 다 좋은 건 아니죠. 설문지에서 질문 순서는 쉬운 것, 그 다음에 폐쇄형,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것, 얘는 앞부분에 넣습니다. 앞부분. 자, 기억하세요. 쉬운 질문, 폐쇄형. 폐쇄형은 단답형이죠. 객관식, 객관식. 일반적인 내용은 앞에다 배치하고요. 어려운 질문. 폐쇄형의 반대 개방형. 개방형은 주관식이에요. 주관식. 그 다음에 일반적인 거에 반대 특수한 것은 어디에? 뒤쪽에 배치해야 돼요. 요 두 가지의 원칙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죠? 이처럼 무작위적으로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쉽거나 폐쇄형이나 일반적인 것은 설문지 앞쪽에, 어렵거나 개방형이나 특수한 것은 설문지의 뒤쪽에 배치한다. 이렇게 가셔야 되겠죠? 무작위 배치 틀렸습니다. 우편조사는 probing 기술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편조사는 probing은 뭐예요? 추가적으로 우리가 알고 싶은 것들을 확보하는 그러한 기술을 probing이라 그래요. 근데 우편조사는 그게 가능하나요? 아니죠. 한번 발송하면 probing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편조사는 probing 기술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옳은 것은 몇 번이다? 1번이 되겠습니다. 90%가 1번 정답을 잘 찾아주셨습니다. 그래서 기출회독 52번 참고해 주시면 관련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19회 출제됐던 기출문제입니다. 설문지 작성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개방형 질문은 어디에 배치한다 그랬죠? 자, 쉬운 질문, 폐쇄형, 그 다음에 일반형은 앞쪽이에요. 앞쪽. 그 다음에 어려운 질문, 폐쇄형 반대 개방형, 그 다음에 특수한 질문은 뒤쪽에다가 배치한다 그랬어요. 요 두 가지를 기억하라 그랬죠? 자, 개방형 질문은 미리 유형화된 응답 범주를 제시해 놓은, 자, 미리 유형화된 응답 범주가 있는 것은 개방형이 아니라 폐쇄형이에요. 폐쇄형.
폐쇄형 질문이고 이 폐쇄형 질문은 설문지 앞쪽에, 개방형 질문은 주관식이라 그랬죠. 주관식은 뒤쪽에 배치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개방형 질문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폐쇄형 질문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행렬식 질문은 한 주제의 응답에 따라 부가 질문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질문. 이처럼 한 질문에 따라 부가 질문이 연결되어지는 이러한 형태를 뭐라 그래요? 수반형 질문이라 그러죠. 수반형 질문입니다. 그래서 행렬식 질문 틀렸고요. 행렬식 질문은 어떤 것이냐면 행렬식은 응답 패턴이 일정한 질문으로 쭉 나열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거예요? 대표적인 게 리커트 척도. 리커트 척도는 행렬식 질문이죠. 질문에 따라 응답 범주가 딱 다 똑같이 돼 있잖아요. 매우 나쁨, 좋음, 뭐 보통, 매우 좋음, 이렇게 응답 범주가 일정한 패턴을 갖는 것을 행렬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부가 질문이 있는 것은 수반형 질문이라 그래서 앞쪽과 뒤쪽의 설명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틀렸고요. 많은 정보가 필요한 경우 이중 질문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중 질문은 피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틀렸고요. 신뢰도는 어떤 거예요? 신뢰도는 반복해서 질문했을 때 같은 응답이 나오는 정도죠. 자, 그렇다면 이 신뢰도 측정을 바로 앞뒤로 배치하면 당연히 똑같은 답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신뢰도를 묻는 문항은 떨어뜨려서 배치한다입니다. 신뢰도 측정을 위해 짝으로 된 문항들은 이어서 배치하면 당연히 똑같이 나오죠. 김진우는 좋은 사람이에요? 1번. 김진우는 착한 사람이 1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김진우는 좋은 사람이에요를 1번에 놓는다 그러면 김진우는 착한 사람이요는 한 15번에 배열을 하는 거죠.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어서가 아니라 떨어지게 배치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틀렸고, 다항 선택식 질문이라는 것은 뭐예요? 모두 고르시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몇 개? 정답이 하나이면 하나고 자기가 관심 있는 게 여러 개면 여러 개를 선택하는 것을 다항 선택식이라 그래요. 그래서 다항 선택식 질문은 응답 범주들 중에서 하나 또는 그 이상을 선택하는 것이다. 맞지요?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네요. 나머지는 전부 다 틀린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정답 5번입니다. 다항 선택은 하나 고를 수도 있지만 모두 고르시오 이러한 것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다항 선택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 5번, 70%가 정답을 찾아주셨고요. 기출회독 52번에 참고해 주시면 관련 내용 다시 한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19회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서베이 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서베이 조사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어떤 질문지를 이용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 특히나 질문지를 이용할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표본을 구해서, 전수조사가 아니라 표본을 통해서 질문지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받는 이러한 형태를 서베이라 그러죠. 전화조사는 무작위 표본 추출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 자, 질문지를 활용할 때에 질문지를 활용하는 방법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질문지는 또 어떻게 해요? 면접조사가 가능하잖아요. 면접을 통해서 질문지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고, 우편조사를 통해서도 질문지를 받을 수가 있고, 인터넷 조사를 통해서도 질문지를 받을 수가 있고, 전화조사를 통해서도 질문지를 받을 수 있으니 서베이 방법, 질문지를 우리가 받는 방법은 다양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는 건데, 자, 전화조사는 무작위 표본 추출이 가능하나요? 그죠? 전화조사는 뭐 지역이라 그러면 064, 783 뭐 아무거나 무작위로 랜덤으로 전화를 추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전화조사는 무작위 표본 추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전화번호 등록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맞습니다. 우편조사는 심층 규명이 쉽나요? 아니죠. 우편조사는 한 번 발송하면 그 다음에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는지 그 사람의 응답이 어떤 내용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심층 규명이 어렵다입니다. 어렵다. 그래서 틀렸고요. 배포조사라는 것은, 자, 여러분들 제게 설문지를 드릴 테니까 내일까지 하고 제출해 주세요. 이런 거 배포예요. 자, 그러면 설문지를 가져간 학생이 본인이 할지 부모님한테 엄마 이거 해줘 라고 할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래서 배포조사는 응답 환경을 통제하기가 쉽다? 이것도 어렵다가 맞는 것이죠. 그 친구가 엄마한테 혼난 상태에서 설문지를 할지, 그러면 아니면 친구한테 해달라고 해서 설문지 응답을 받을지 우리가 응답 환경을 통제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쉽다. 그래서 잘못됐고요. 면접조사는 우편조사에 비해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자, 이러한 거 물어볼 때는 항상 미국이라 그랬죠. 미국까지 가는 게 싸요? 미국에 우편조사하는 게 싸요? 면접조사가 더 비싸겠죠? 우편조사가 싸겠죠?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 면접조사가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 맞죠? 미국까지 가려 그러면 비행기 싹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근데 우편조사는 등기로 해도 조금 저렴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면접조사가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고르라 그랬으니까 기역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정답 2번 77%가 정답을 찾아주셨습니다. 기출회독 53번 살펴봐 주시면 되고요. 18회 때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A대학교는 전체 재학생 중 500명을 선정하여 취업 욕구를 조사하고자 한다. 비용 부담이 가장 작고 절차가 간편한 자료 수집 방법이라 그랬는데, 비용 부담이 가장 작으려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인적, 인건비 있죠?
인건비를 낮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인건비를 이렇게 낮춘다라는 거죠. 자, 인건비를 낮추는 것 봅시다. 우편조사. 우편조사는 인건비 자체는 많이 안 들어가죠. 그죠? 내가 혼자 작업해도 되니까 인건비 좀 낮출 수 있어요. 자, 방문조사는 어때요? 만약에 100개의 설문지를 우리가 받으려면 방문조사원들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 그죠? 전화도 마찬가지. 전화하려고 그러면 어쨌든 누군가가 전화를 해야 됩니다. 그죠? 온라인 조사는 인건비 안 들어가요. 그죠? 면접조사는 또 인건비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 미국까지 가야 되니까. 그래서 2번과 3번과 5번은 일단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서 뭐예요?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땡! 자, 그러면 정답은 1번 아니면 4번인데 우편조사가 절차가 간편해요? 온라인 조사가 절차가 간편해요? 절차가 간편한 거는요, 온라인 조사입니다. 왜? 우편조사는 낮은 회수율의 문제를 우리가 최대한 복구하기 위해서 반송용 봉투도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재발송도 해야 되고, 이 재발송하기 위한 점검의 과정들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비용은 싸지만 이러한 낮은 회수율을 극복하기 위한 이러한 일거리가 상당히 많은 것이 우편 설문입니다. 그래서 절차가 간편한 자료 수집, 우편 조사는 뭐가 절차, 비용은 적게 들지만 절차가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온라인 조사는요, 한번 여러분들 구글 설문지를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지만 분석까지 다 해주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조사는 비용 부담도 작고 절차도 간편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온라인 조사 85%. 그래도 상황 판단을 빨리 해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잘 찾아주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 기출회독 53번 살펴봐 주시면 내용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설문지 작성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옳지 않은 것 볼까요? 자, 개연성 질문은 사고의 흐름에 따라 배치한다. 우리가 개연이라는 것은 어떤 이야기의 흐름, 이러한 것에 연결되어지는 것은 사고의 흐름에 따라 문항을 배치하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겠죠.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순으로 어떤 질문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사고의 흐름대로 이렇게 문항을 배치해주면 좋죠. 그런데 초등학교 물어보다가 갑자기 대학교 물어봤다가 다시 중학교로 물어보면 어떻게 짜증나고 이게 뭐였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개연성 질문은 사고의 흐름에 따라 배치한다. 맞는 설명이고요. 고정 반응을 예방하기 위해서 유사 질문들은 분리해서 배치합니다. 우리가 1111 이렇게 체크할 수 있으니 비슷한 패턴을 가진 질문들은 조금 분리해서 배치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민감한 주제나 주관식 질문은 어디다 배치한다 그랬어요?
뒤쪽에다가 한다 그랬죠? 설문지 뒷부분에 배치한다. 맞는 설명이죠. 명목 측정에 의한 질문은 단일 차원의 원칙을 지켜 내용을 구성한다. 그죠? 명목 측정이라는 것은 어떤 지역이나 성별은 이거를 다차원적으로 하면 질문, 보기를 구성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단일 차원성의 원칙을 지켜 내용을 구성하는 거죠. 한 가지 질문만 한다라는 것이죠. 기아의 성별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다차원은 뭐예요? 기아의 성별과 사는 지역은 이렇게 물으면 두 가지를 동시에 묻는 이중 질문이면서 다차원 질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신뢰도 측정을 위한 질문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같이 이어서 배치하면 당연히 신뢰도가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떨어뜨려서 배치한다 그랬죠. 신뢰도 측정을 위한 질문은 가능한 한 서로 가깝게 아니죠. 어떻게? 떨어져서, 떨어뜨려서 배치한다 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5번이 되겠죠. 상당히 쉬운 질문이었죠. 88%가 정답 5번 잘 찾아주셨습니다. 우리 기출에도 52번 참고해 주시면 관련 내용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장별 기출문제 제10장에 우리가 자료 수집 방법 survey, 특히 설문조사, survey는 어떤 표본을 추출해서 설문조사하는 것을 survey라 그러잖아요. 그 설문조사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어때요? 지금 5년 동안 이 영역에 있는 기출문제를 다 살펴봤는데 반복되어지는 질문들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중 질문도 몇 번, 몇 차례 제시되었고, 그리고 신뢰도를 묻는 문항도 몇 차례 제시되었고, 이처럼 기출문제는 우리가 어떠한 패턴, 어떠한 질문들이 자주 언급되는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장별 기출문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0장 자료 수집 방법 서베이에 대한 문제풀이, 기출문제풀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